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공인회계사 시험 개편 안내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이름은 최재형 회계사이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공부를 시작하시게 되겠죠. 그래서 그 공부를 시작하신 분들이 어떠한 내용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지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설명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먼저 합격자 수, 요 합격자 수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요 시험 제도 개편하는 이 번부터 오 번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다음 저희 마지막에는 저희 종합반 광고 좀 예, 껴놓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 회계사 시험 합격자 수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원래 이천십구 년도 이전에는 팔백오십 명을 뽑았었는데 소음도 없이 스리슬쩍 점점 늘리기 시작하더니 이제 천이백오십 명까지 늘린다. 앞으로 더 늘리겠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들 정원 늘리는 그렇게, 의사 이제 대학 합격자 수 늘리는 그렇게 반대하면서 회계사는 그냥 뭐 소리소문 스리슬쩍 올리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그렇죠 뭐. 예. 어쨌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합격자 수가 늘어난다고 해서 뭐 회계 업황이 안 좋아진다 이런 건 아니고요. 예. 저희 뭐 연봉이야 유명하죠, 그죠? 예. 오 년 차에 일억, 일억 젠다 이런 것도 유명하기 때문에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뭐 이 차 시험 합격자 수가 늘어줬다 이거, 뭐 이것은 뭐 그렇게 중요치 않고, 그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일 차 시험 합격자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이게 저희 수험생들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올해, 올해는 요 천이백오십 명 최종 합격자가 천이백오십 명으로 공지가 났고, 그리고 일 차 합격자는 삼천 명까지 뽑겠다. 갑자기서부터 늘어나기 시작했죠. 그죠? 그래서 일 차 시험 합격자 수가 원래는 이 차 시험 합격자 수의 이 배수를 뽑는 게, 어, 관습이었는데, 근데는 이제는 이 점 오 배수, 이 점 오 배수 더 나아갈 수도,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뽑겠다라고 공고가 났어요. 근데 이렇게 일 차 합격자 수를 늘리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냥 뭐 이제 일 차 경쟁을 좀 줄이고 이 차 경쟁에서 본 게임 시작하겠다, 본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아니고, 이게 아니라 일 차 합격자들에게 합격증을 주면서 그 합격증을 마치 스펙처럼 쓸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회계사 시험, 또 어떻게 보면 고시 공부가 같은 측면이 있어서 한번 시험 공부 시작하면은 최종 합격할 때까지 한 삼 년, 사 년, 그러니까 평균 합격자, 아, 평균 합격자 수험 기간이 삼 점 팔 년입니다. 근데 그 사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계속 공부하다가 이게 안 된다. 그러면은 그 시간은 그대로 날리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너무나 그 자원 소모가 심하고요. 그 다음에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회계 실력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죠? 공부를 어느 정도 했다. 그래서 일 차 시험 합격할 정도의 공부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회계 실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이 차 시험과 뭐 적성이 안 맞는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어떤 과목에 좀 결함이 있다든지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회계 실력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때까지 공부했던 거 놔두고 그냥 다른 데로 가버리면은 그것도 굉장히 자원이 시-, 소모가 심한 겁니다. 자원을 그냥 예, 허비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공부를 하신 분들이 일 차 합격만 해도 어느 정도 회계 실력이 있다는 것을 좀 다른 데 써먹을 수 있게 자격증을 부여해서 마치 저희 시중에 나와 있는 그 회계 관련 자격증들, 재경관리사라든지 아니면 에이티라든지 아니면 또 뭐가 있죠? 회계관리 일, 이급 이런 것처럼 회계사 일 차 시험은 정말 여러분들이 회계를 할 줄 안다, 회계 실력이 있다라는 걸 담보해주는 자격처럼 쓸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기업 같은 데 이제 취직할 때 스펙처럼 쓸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회계 자격증을, 회계 일 차 시험 자격증을 만들어서 진로의 다양성을 확보하겠다라는 움직임이 있는 것이죠. 이거 기사로 난 겁니다. 예, 기사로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험생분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유연하게 시험에 에, 뛰어들 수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이 차 시험 합격 못하면은 이 차 시험 합격 못하면 일 차 시험 합격증은 쓸모가 없는 거예요. 이 차 시험 합격해야지 최종적으로 공부한 게 이제 결실을 맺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 시험 최종 합격할 때까지 사 년 동안 정말 엉덩이 힘 빡 주고 공부 그냥 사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해서 시험에 합격해야 됐었는데 이젠 그러지 않아도 되죠. 일 차 시험에 좀 붙어서 운 좋게 붙어서 일 년 만에 초시 만에 붙었다 라고 한다면은 일 차 시험 붙었으니까 아니 그냥 여기서 끝내고 다른 그 대기업 같은 데 스펙처럼 써, 사용해서 취직을 가볍게 할까? 아니면 내가 회계 적성에 맞는 것 같으니까 이 차 시험까지 최종 공부를 최종 합격을 해서 공인회계사 될까? 이런 것들을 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 시험 공부 처음에 뛰어들 때도 가벼운 마음으로, 예전처럼 막 각오를 하고 뛰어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가벼운 마음으로 일 차 시험만 합격하고도 나갈 수 있는 그런 시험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뭐 최종 합격도 당연히 노릴 수 있는 것이고요. 그죠? 그래서 시험 제도가 조금 더 유연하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게 좋게 개정, 개선이 되었다. 그런 추세를 가고 있다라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에 맞춰서 이제 시험 제도가 어떻게 바뀌게 되느냐. 실제 실무, 예, 실제 실무에 맞춰서 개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제도가 개편이 된 게 이전 개편이 이천칠 년도인가 그랬습니다. 십육 년 전에 개편이 되었었는데 이제 그 십육 년 전의 내용은 지금과는 많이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이제 실무에 맞춘 시험 제도로 다시 바뀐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어떻게 시험이 개편되는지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은 학점 이수 제도. 저희 시험 보시려면 학점 이수를 하셔야 되죠. 그래서 이십사 학점 이수를 하시기 위해서 회계학 십이 학점, 경영학 구 학점, 경제학 삼 학점 이수를 하시는데요. 근데 이 회계학은 그대로지만 경영학이 육 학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뭐가 들어가느냐? 정보기술 아이티가 삼 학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경영통계라든지 경영정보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컴공 관련 과목들 이런 것들이 추가로 인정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학점 이수제도의 그 구성이 조금 달라졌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출제 범위 사전 예고제도라는 게 생겼는데요. 이건 뭐냐? 원래는 어떠한 과목의 어떤 부분에서 시험지가 나올지에 대한 그 사전 예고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걸 사전 예고해주겠다. 그래서 어느 부분에서 시험 문제가 나올 테니까 이 부분 공부하면 된다라고 사전 예고를 해준다는 것인데, 근데 이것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원래부터 이 사전 예고를 안 했어도 어떤 부분에서 시험지가 나올지는 대충 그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가능했기 때문에 그 사전 예고를 한 것은 당연히 그 기출문제를 그냥 명문한 것이다.
기존에, 기존의 그 출제 경향을 명문화한 것 정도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출제 경향이 완전히 바뀌지 않는 이상 기존의 출제 경향 그대로 보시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 개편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요. 기존의 일 차 시험은 총 다섯 개 과목, 회계학, 경영학, 경제원리, 상법, 세법 이렇게 다섯 개 과목 총 오백오십 점 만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회계학이 백오십 점, 나머지는 백 점씩이었는데요. 근데 이 과목들이 어떻게 바뀌었느냐? 배점이 일단 바뀌었습니다. 총점 오백십 점이어서 경영학과 경제원리는 이십 점씩, 이십 점씩 해서 총 사십 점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경영학과 경제원론의 배점이 감소했고요. 그다음 세부 내용을 보시면은 회계학의 시험 시간이 십 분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회계학이 조금 더 어려지겠다라는 걸 예상할 수 있겠고, 그다음에 경영학 안에는 재무관리와 일반 경영, 그래서 마케팅, 인사조직, 생산관리 이런 일반 경영이 있었는데, 근데 그 배점이 사십 대 육십이었습니다. 근데 요 재무관리가 육십 점으로 늘어나고 일반 경영에서는 인사조직만 남게 되고 마케팅이랑 생산관리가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배점이 좀 줄어든다라는 거. 그리고 경제언론, 경제학은 팔십 점으로. 그리고 상법. 자, 상법은 배점은 동일하지만 법의 종류가 좀 바뀝니다. 원래는 그 상법 총론과 회사법, 그리고 어수표, 예, 어수법, 어음수표법이라고 해서 어수법이라는 걸 공부했었는데 요즘에는 어음이나 수표 잘 안 쓰죠. 그죠? 수표는 거의 안 쓰고 어음도 잘 안 씁니다. 그냥 계좌이체하면 땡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어음수표법이 삭제가 되고 공인회계사법, 회계사니까 공인회계사법을 알아야겠죠. 그다음 외부감사법. 그래서 그 주식회사 시장, 그러니까 주식회사들이 이제 감사를 받게 되는데 그 감사를 받을 때 어떠한 법을 지켜야 되는지 이런 외감법이라고 불리는 외부감사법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점이 변수정이 되고 그리고 공부 범위가, 수험 범위가 조정이 된다라는 거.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 차 시험에 어떻게 변동하느냐. 이 차 시험에서는 다섯 개 과목 오백오십 점 만점이 그대로 유지가 되긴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재무회계, 재무회계가, 재무회계가 두 개로 쪼개집니다. 그래서 형식적으로는 여섯 개 과목이지만 근데 그 세부적인 다섯 개 과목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왜냐면 원래도 재무회계가 중급회계랑 고급회계라는 부분으로 구성이 돼 있었는데 그 중급회계 하나, 고급회계 하나 쪼갠 것일 불과해요. 그래서 재무회계를 재무회계 일과 재무회계 이로 나눠서 중급회계 부분, 고급회계 부분 따로 평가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배점도 달라지지 않아요. 중급회계 원래 백 점이었고요. 고급회계 원래 오십 점이었습니다. 이 백오십 점 만점 중에서 백 점이 중급회계고 오십 점이 고급회계였는데 그걸 갖다 그냥 백 점, 오십 점으로 쪼갰다라는 겁니다. 다만 수험 시간이 좀 늘어납니다. 백오십 점, 백오십 분이 아니라 백이십 분, 육십 분, 총 백팔십 분으로 증가시키겠다. 그래서 재무회계 쪽에 좀 힘은 많이 실어주겠다라는 취지인 것 같죠, 그죠?
그 다음에 원가관리회계 관리회계 비중 늘리고요. 회계감사의 아이티, 그래서 전산감사라고 하는데 그 아이티 비중 늘리겠고요. 그 다음에 세법, 세법의 약술형 비중 늘리겠다. 뭐란 이제 그 출제 비중을 좀 늘리겠다라는 것 정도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주요 개편 내용들을 잠깐 요약해 보면은 경영학, 그, 아, 학점 이수, 예, 학점 이수에서 경영학 부분 줄이고 아이티 부분 늘리겠다. 일 차 시험에서는 재무회계 시간 늘리겠고 일반경영과 재무관리의 점수 배점과 수험 범위 변동시키겠다. 경제는 배점 줄이겠고 상법에서는 어수법 취소하고 외감법이랑 공인회계사법 포함시키겠다. 그 다음 이 차 시험에서는 재무회계 중급 고급이 백오십 점 만점에 합쳐져 있던 것을 쪼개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편된 내용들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그래서 이에 대비해서 저희 학원에서는 어떻게 종합반 진행하느냐. 그 종합반의 진행은 이렇게 되는데요. 일월 초에 시작해서 칠월 말에 끝나게 되는데 이 종합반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설명회 설명회, 아, 종합반의 설명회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설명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어쨌든 그래서 저희 종합반 설명회는 두 번에 걸쳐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설명회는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에 오후 여섯 시에 진행이 되고요. 저희 학원 선생님들 다 참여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종합반 전반적인 사항들 질문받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에 오후 두 시에 이제 지한선 선생님이 별도로 여러분들과 만나서 이제 간담회 형식으로 저기 둘러 앉아가지고 정말 궁금한 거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을 또 갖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차 설명회 여기서 못 물어봤던 거에서 물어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설명회를 통해서 이 종합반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저희 종합반의 장점이 뭔지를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스타벅스 쿠폰도 드리고, 그리고 소정에 뭐 이제 뭐 식음료도 제공이 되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그냥 저 얼굴 한번, 얼굴 한번 보세요. 예, 아, 저렇게 생겼구나. 예, 뭐 이런 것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종합반 일정까지 말씀을 드려서 설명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이제 그 고민하지 마시고, 아, 이거 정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 인생의 반을 투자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예, 공부해 보시고, 뭐 운 좋게 일 차 시험 합격하시면은 이 차 시험 해볼까? 그때도 생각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네, 너무 고민하실 필요 없다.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예, 자세한 얘기는 또 종합반 설명에서 진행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